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나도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내 이로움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추구하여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쓴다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본받게 도와주십시오. 내 이로움만을 탐하는 욕심에서 벗어나게 이끌어 주십시오. 욕심을 부리는 죄를 지어 끝내는 사망에 이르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지 말고 남의 이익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이끌어 주십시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이로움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추구하는 일을 하며 살게 이끌어 주십시오. 코로나 방역과 퇴치에 기여하는 작은 일이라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암을 치료하고 코로나를 퇴치하는 일에 몰두하고 있는 노태성 선교사와 이창순 목사 부부의 사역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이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분들의 꿈같은 사역에 저희의 힘을 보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어찌 보면 기인으로도 보이는 그분들이 나라의 자랑으로 우뚝 서서 멋져 보이는 날이 빨리 다가오게 해주십시오. 노선교사의 말씀대로 온 세계의 코로나를 퇴치하는 큰 일을 그분들이 해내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하는 그 일이 빨리 성사되도록 정부가 나서서 함께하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봄에 피는 꽃과 같이 백성들이 모두 예쁘고 행복하게 사는 지구촌이 되게 은혜 내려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평택시 팽성읍에서 암치료와 코로나 치료제 개발에 열중하고 있는 수원 노태성 선교사의 나실인 선경원을 찾았습니다. 일견 기인으로도 보이는 그분의 하시는 일을 보면서 안쓰럽고 딱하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전국부장 시절 취재했던 대전에서 유황분으로 신경질환을 치료했던 한의사 미망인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현대식 시설이 아닌 재래식으로 약재를 개발하고 있는 모습이 안쓰러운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의료 당국의 대응이 시급하다는 생각이 그때에 이어 다시 떠올랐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막아야 하고 가능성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돕고 개입해야 할 일입니다. 보통 일이 아니고 코로나 퇴치에 자신이 있다고 하는 일입니다. 코로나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는 이 즈음에 귀한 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 선교사 말씀대로 코로나 특효약이 개발된다면 지구촌을 살리는 엄청난 일을 한국에서 해내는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주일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이어서 조우석 칼럼을 시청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부모 이야기 그리고 북한 정권의 포섭 이야기 등이었습니다. 끔찍한 이야기들입니다. 이 일도 사실대로 밝혀져야 합니다. 거짓 없는 세상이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든 누구든지 거짓으로 진실을 덮는 자라면 다윗이 던지는 성령 돌 판매가 그의 이마를 때릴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솔샘의 창 가족 모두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